안녕하세요. 불꽃남자 Fire입니다. 오늘은 iMovie를 활용해 영상 편집할 때에 자유롭게 타이틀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키노트를 이용하여 타이틀을 만들고 붙여넣는 방법입니다. iMovie에서 제공하는 타이틀 기능을 사용해도 되지만 타이틀 위치 조정 등 제약이 있어 자유도가 떨어집니다. 특히 위치를 바꿀 수 없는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위치만 자유롭게 이동시킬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위치 이동이 가능한데 왜 더 비싼 기기인 macOS에서는 안 되는 것일까요? 그러나 걱정 마세요. 키노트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타이틀을 만든 다음 iMovie에 넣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니 한번 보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키노트를 실행합니다. 새 글을 열고 원하는 크기, 글꼴로 타이틀을 작성합니다. 원하는 대로 꾸며주세요. 그리고 배경색을 초록색으로 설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로 대충 조정해주시고 영상에 붙여 넣어보고 잘 안 맞으면 다시 조정하세요. 그 다음 파일, 다음으로 내보내기, 이미지를 선택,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장된 이미지를 iMovie로 가져오세요.
파인더의 최근 항목에서는 가져오기가 안되네요. 저장한 위치로 이동해서 가져오세요. 작성한 타이틀을 원하는 구간에 위치시키고 비디오 오버레이 설정을 클릭, 그린 블루 스크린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짠, 이렇게 초록색은 사라지고 글자만 남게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원하는 위치가 아니면 키노트에서 위치를 조정하세요. 원하는 위치에 멋진 타이틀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아이무비에 자유롭게 타이틀 넣기 끝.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불꽃남자 파이어 물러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